존경하는 허성동 목사님, 그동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말씀을 전하며 제일문창교회 성도들을 위해 헌신하신 목사님의 은퇴를 축하드리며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는 헐벗으신 것을 보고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공양하리까 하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그때 하나님이 하나에게 한 것이요 누구에게 한 것이요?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기도와 섬김의 자세, 그리고 겸손과 감사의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큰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변함없이 교회를 이끌어 주신 목사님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의 새로운 여정에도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하나님이 바로 신앙생활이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바로 신앙생활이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다시 한번 은퇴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 위하여 헐벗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리이까?
감사합니다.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